안녕하세요. 먼길을 돌아서입니다. 오늘은 글항아리 출판사의 걸작 논픽션 시리즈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본디 오늘 촬영의 목적은 이 시리즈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엊그제 완독한 책 젊은 인민의 초상을 이야기하기 위한 목적이었는데, 이 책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시리즈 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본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책들 중에 여러 시리즈물을 모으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고 있는 것이 이 걸작 논픽션 시리즈입니다. 걸작 논픽션 시리즈는 29권이 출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 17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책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또 일부는 절판되기도 했고 일부는 아직 제가 구입하지 못한 상황인데, 절판된 책은 중고시장에서 한 권 한 권씩 차례차례 모으고 있고, 출판 중인 책도 조만간에 모두 구입하여 이 시리즈는 한 권도 빠짐없이 모두 가지고 있는 게 제 나름대로 목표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을 위주로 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고, 본 방송의 애초의 목적이었던 젊은 인민의 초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다른 책들은 짧게 짧게 이야기하겠지만 젊은 인민의 초상에 대해서는 좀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젊은 인민의 초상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같은 작가가 쓰고 동시에 걸작 논픽션 시리즈인 갑골문자와 동시에 이야기할 필요도 있습니다. 갑골문자는 제가 1년 전에 별도로 방송을 했던 책인데, 그 피터 헤슬러가 집필한 또 다른 책이 걸작 논픽션 시리즈에서 1년의 격차를 두고 이렇게 새롭게 출간되었습니다. 출간 순서대로 한 권 한 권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자백의 대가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깡객 리우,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크메르주 대량 학살 있지 않습니까? 캄보디아 폴포티 정권 당시 이 깡객 이우라는 사람이 수용소장이었습니다. 그가 죄수에 대한 평가 보고서를 써가지고 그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해서 사형 집행을 내린 사람이 약 12,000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2009년에 이에 대한 대가로 법정 재판을 받게 되었고, 법정 재판에 참여했었던 프랑스인 작가가 재판 과정을 상세히 기록하면서 도대체 그 12,000명을 죽인 그 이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것을 파헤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저는 이 책을 아직 완독은 못했어요. 읽다 보면 재밌는 부분들이 많고 전혀 예기치 못하고 놀라운 일들이 많이 펼쳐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책도 제가 완독을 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책은 서태후와 궁녀들입니다. 이 책도 제가 별도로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책은 서태후를 보좌했던 어느 궁녀의 이야기입니다. 그 궁녀가 이야기를 했고 저자가 그 궁녀가 들려준 이야기를 받아 써서 이렇게 책으로 집필을 했었죠.
그러면서 간접적으로나마 그 청나라 말기의 서태후의 실상과 청나라가 어떻게 망해가는 과정 등을 자세히 알 수 있고, 서태후가 얼마나 극악무도하고 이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고 정권에 실세했는지를 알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책이었고 너무나도 재밌게 읽었었던 책입니다. 걸작 논픽션 시리즈 세 번째 책은 콘트레라스 선장의 모험입니다. 이 책은 스페인 무적 함대가 해양 패권을 쥐고 있던 시대에 콘트레라스라는 한 선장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남긴 기록물이 있었어요. 그 기록물을 이 책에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은 기록 문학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책은 제가 아직 읽지는 못했지만 이 책도 상당히 흥미롭다고 하더라고요. 상대적으로 분량이 얇습니다. 다음은 자금성 최후의 환관들. 서태후와 궁녀들이 궁녀의 이야기라면 이 책은 환관, 즉 내시의 이야기죠. 마찬가지로 서태후 주변에 있었던 궁녀처럼 자금성 안에 있었던 환관이 들려주는 실제적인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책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일반적으로 역사의 한 단면을 대부분 권력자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책들이 더 많죠. 그러나 이 서태후와 궁녀들과 자금성 최후의 환관들 같은 경우는 권력자 밑에서 실제적인 업무를 담당했던 하급 관리 이야기로 들려주는 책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더 생소하고 재밌어요. 오히려 이런 책들이 더 알 수 없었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이야기해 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재밌죠. 다음은 세익스피어를 둘러싼 모험. 잘 아시다시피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문호 중에 한 명이 셰익스피어인데, 그 셰익스피어의 집필 과정과 집필 기간 동안 산출해낸 그 놀라운 양과 그 위대함 등을 미루어 봤을 때 과연 셰익스피어가 실존 인물인가, 실제로 또는 그 작품을 다 썼나라는 의문점이 여기저기 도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집중적으로 파헤쳐본 책입니다. 다음은 약속의 땅 이스라엘이라는 책입니다. 이스라엘은 언제나 국제사회에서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나라입니다. 분쟁의 어떤 씨앗이 되는 나라임은 분명한데, 그렇다면 그 분쟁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으며 그 분쟁의 원인이 시작된 그 이스라엘이 건국되어가는 100년 전의 이야기와 건국, 그리고 건국 이후에 중동과의 끊임없는 분쟁, 그리고 이스라엘이 나아가고 있는 방향 등을 약 100년에 걸친 이야기를 자세히 풀어쓴 책입니다. 읽는 데 있어서 약간의 어려움은 있지만 상당히 책도 재밌어요. 다음은 아라비아 로렌스입니다. 자, 아라비아 로렌스를 이야기하기 전에 이 걸작 논픽션 시리즈 중에서 가장 유명한 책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이 아라비아 로렌스와 일본 제국 패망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두 권이 가장 유명해요. 그 중에서도 아라비아 로렌스가 좀 더 유명한 것 같습니다.
자, 아라비아 로렌스도 제가 별도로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라비아 로렌스는 로렌스라는 그 신화적인 인물이 1차 세계대전 기간 중동 전선에서 어떠한 활동을 펼쳤는지를 이야기하는 책이고, 동시에 이 로렌스에만 관련된 이야기가 아니라 1차 세계대전의 정세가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도 덧붙여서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따라서 아라비아 로렌스 한 권만 읽어도 1차 세계대전 중에 중동에 얽힌 강대국들의 여러 이야기를 파헤칠 수 있습니다. 이 책도 상당히 재밌는 책이죠. 다음은 완벽한 아내 만들기입니다. 이 책은 아직 제가 읽지 못했습니다. 이 전체에 있는 책 중에서 가장 내용을 모르고 있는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책 겉표지에 나와 있는 문구로 책의 내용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피그말리온 신화부터 계몽주의 교육에 이르는 여성 혐오 후 연대기. 그러니까 어떤 여성 차별적 혐오에 대한 어떤 역사적 사건을 위주로 이야기를 끌고 가는 것 같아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여성을 개조하려 했던 영국 작가, 여성 혐오 후 역사를 적나라하게 파헤친 실화. 이 책 역시 걸작 논픽션 시리즈는 역사물답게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쓰여진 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도쿄전력 OL 살인사건. 이 책도 예전에 제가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이 책은 일본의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 전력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한 여성이 있었는데, 그 여성이 놀랍게도 밤에는 몸을 파는 행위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살해를 당하면서 이 사건이 부각되었죠. 그렇다면 명문대를 졸업하고 유수의 대기업을 다니는 한 젊은 여성이 왜 밤에 몸을 팔았을까라는 의문점부터 시작되고, 그리고 도대체 누가 죽였을까라는 이야기까지 파헤친 이야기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역시 생생한 글귀가 이 책의 장점입니다. 이 책도 역시 재밌었죠. 다음 또 같이 일본 관련 책이네요. 일본 제국 패망사. 자, 이 책은 상당히 유명한 책입니다. 더군다나 이 벽돌책의 대명사로서도 아주 유명하죠. 일본이 2차 세계대전을 참전했고 태평양 전선에서 거대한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에 관련한 이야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평양 전쟁 1936년부터 1945년 이와 관련된 이야기고, 이 책은 아직 제가 읽지를 못했습니다. 일본 제국의 극적인 몰락의 연대기라고 써져 있고, 일본 최상층부 관료와 전쟁 생존자들 인터뷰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자, 이 책도 제가 독서 이력에서 반드시 완독하고 넘어야 할 하나의 관문인데 시간이 충분치 않은 여건이라서 독서를 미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책입니다. 도서관의 삶, 책들의 운명. 걸작 논픽션 시리즈가 좋은 시리즈라고 여기는 이유가, 이렇게 보시면 뭐 1, 2차 세계대전이라든지 태평양 전쟁, 그리고 어떤 역사적으로 큰 사건의 이야기도 다루고 있지만, 이 시리즈가 아니면 도저히 우리가 알 수 없었던 숨겨진 이야기라든지 집중 조명되어야 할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역사에서 소외됐거나 방치된 이야기 등을 이렇게 끄집어다가 한 단면을 아주 재미있게 풀어쓴 책들이 많기 때문에 걸작 논픽션 시리즈를 제가 좋아하는데, 이 책 도서관의 삶 역시 그런 일환의 일종입니다. 즉 로스앤젤레스 공공도서관에서 화재 사건이 있었고, 그 화재 사건 이후에 여러 가지 어떤 정황 등을 살피면서 그 주변 인물, 그 다음에 그 당시 어떤 사회적 분위기 모든 것을 담아낸 이 책도 역시 아주 재밌는 책입니다. 걸작 논픽션 시리즈가 아니면 이런 책을 접하기는 쉽지 않죠. 다음 책은 피에 젖은 땅입니다. 자, 블러드랜드라고 하죠. 피에 젖은 땅은 독일 동쪽과 소련 사이에 끼어 있는 대참사가 벌어진 땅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2차 세계대전을 이야기할 때 유대인 학살이라든지 동부전선의 거대한 전쟁, 그 다음에 서부전선의 프랑스 침공, 그 다음에 영국 침공, 뭐 이런 이야기 위주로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가장 큰 피해가 있고 군인이 아님에도 민간인이 가장 많이 죽었던 곳은 바로 이 블러드랜드라고 불리우는 바로 이 지도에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라인강이니까 얘가 독일이죠. 그 다음에 이쪽이 러시아고, 폴란드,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러시아 일부, 이쪽을 바로 블러드랜드라고 하고, 이쪽에서 1400만 명이 굶어 죽거나 학대당해 죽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총에 맞아 죽은 게 아니죠. 철저하게 기아나 학대로 죽은 것입니다. 그곳을 바로 블러드랜드라고 하고, 그 블러드랜드를 일으킨 것은 독일과 소련 이쪽이죠. 그에 관련해서 참상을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걸작 논픽션 시리즈만이 구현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일반적으로 2차 세계대전 이야기할 때는 유대인의 홀로코스트만 일방적으로 다룬다든지 어떤 전쟁의 측면만을 이야기하는 데 반해 이 걸작 논픽션 시리즈는 그 안에서 어쩌면 더 중요하게 다뤄져야 될 문제를 이렇게 두꺼운 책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봄의 제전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1차 세계대전을 중심에 놓고 전쟁과 사회, 문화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이야기한 책입니다. 아직 제가 이 책은 읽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이 책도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역사가 지어버린 행동 패턴들을 파헤치는 통찰력과 재치, 독창성이 빛나는 책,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은 1차 세계대전의 전쟁 그 자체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으로 인해 미친 여파가 사회 전반에 걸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걸 다루고 있는 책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는 아직 자세히 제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걸작 논픽션 시리즈 중에서도 이 좋은 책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직 읽지 못한 책이 여러 권 있습니다. 다음은 미쳐버린 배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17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 걸작 논픽션 시리즈 중에 가장 좋은 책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그냥 생각할 필요도 없이 이 책이라고 인정합니다. 미쳐버린 배는 남극 탐험의 이야기입니다. 1897년 남극으로 향하는 한 목선이 있었어요. 유럽에서 출발해가지고 남극에 도달해서 그만 남극의 얼음에 갇혀버립니다. 그리고 기어코 탈출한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그 남극의 얼음에 갇혔을 때의 인간의 그 공포와 과연 목선이 얼음에 갇혀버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또는 배에 같이 탔던 쥐와 같은 여러 생명체들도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까지도 아주 자세하게 포착한 놀라운 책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문센이라는 극지탐험으로 가장 유명한 사람도 이 배에 같이 탔어요. 너무 재밌어요. 책을 한번 이렇게 뒤편을 보시면 1897년 초기 극지 탐험에 관한 실화 기반 서바이벌 스토리, 여기까지는 뭐 그러려니 하지만 그 다음 문구가 정말 이 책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남극 모험은 어떻게 호러물 그 자체가 되었는가? 치밀한 조사와 심리 묘사로 고전의 반열에 오를 극지 스릴러. 자, 스릴러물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스릴러물. 제가 지금까지 공포소설이나 스릴러 소설을 읽었지만 그 어떤 공포소설이나 스릴러보다 이 책이 더 뛰어납니다. 그건 제가 100% 장담 드릴 수 있어요. 물론 이 100%가 세상 모든 분들에게 다 통용될 수는 없겠지만 그 정도로 아무튼 자신 있다는 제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책들을 읽으실 수도 있고 안 읽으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미쳐버린 배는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고해 드립니다. 자, 미쳐버린 배였습니다. 다음은 제가 작년에 구입한 책이죠. 베를린 함락 1945, 앤토니 비버라는 전쟁사와 관련해서 아주 유명한 저자가 기술한 책입니다. 독일이 전쟁을 일으키고 유럽 동쪽과 서쪽을 거의 다 점령했다가 소련으로부터 밀려가지고 베를린이 함락되죠. 소련으로부터 동쪽으로부터 밀리기 시작하고 서쪽으로부터 연합군도 밀고 들어왔어요. 그런데 서구연합과 소련은 먼저 베를린에 도달하려고 막 진구를 했었죠. 그 중에서도 소련이 베를린에 들어왔을 때 수많은 강간, 약탈, 살육이 행해졌다고 하죠. 소련군에 의해서 강간으로 태어난 여러 출생아들이 있었다, 뭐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책은 베를린이 함락되었을 때, 그러니까 1945년 4월 16일부터 5월 2일까지 2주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러시아에서 출판을 반대했다는 입장이 있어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소련군의 악행이 드러날 수 있으니까요. 베를린 함락과 같은 책을 보면 전쟁이 지난 지 약 80년이 넘었지만 서구적 시각이 여전히 지배를 이루고 있구나. 마찬가지로 모스크바 함락은 아니지만 독일군이 함락시킨 여러 우크라이나, 벨라루시, 그리고 소련의 일부 도시들에 대한 함락의 극악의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책들은 출간되지 않는 것 같아요. 베를린 함락 1945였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에 이야기했던 갑골문자, 자, 피터 헤슬러라는 저널리스트가 있어요. 피터 헤슬러는 1996년부터 코로나19가 발발한 2020년경까지 중국에 머물렀어요. 대략 한 25년이죠. 물론 그 중에 약 5년간은 이집트 특파원으로 나가 있었던 공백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20년간을 중국에 거주하면서 이 중국인들과 어떤 인연이 있었어요. 그 인연은 초창기에는 중국의 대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면서 스승 제자와의 관계를 이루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최초로 거주하면서 남긴 여러 일화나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 책으로 실어냈어요. 다수의 책을 집필했었습니다. 뭐 리버타운이라든지 그런 책을 집필했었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갑골문자라는 책도 집필을 했었습니다. 특히나 이 갑골 문자의 주된 내용은 중국이 개혁 개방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산업화가 일어나고 자본주의 요소가 일부 도입됐어요. 특히나 그 자본주의 요소가 가장 강하게 도입된 지역은 동부 연안 지역입니다. 상하이로부터 선전 이렇게 쭉 그쪽이 가장 산업화된 곳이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관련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었고, 일부 저기 내륙 지방의 소수민족 출신의 사람들의 이야기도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이 특이했던 것은 한자의 시초가 되는 갑골 문자가 있지 않습니까? 거북이 등딱지에다가 상형 문자를 기록했던 그 유물과 관련된 이야기까지 복합적으로 쓰여진 책이었어요. 이렇게 제가 피터 헤슬러라는 사람의 책을 최초로 접했는데 불과 1년 만에 이렇게 젊은 인민의 초상이라는 책이 또 출간되었어요. 갑골 문자를 이미 읽고 좋은 평가를 제 스스로 내렸기 때문에 젊은 인민의 초상은 곧바로 구입해서 바로 완독을 했습니다. 자, 이 두 권의 책은 상호 일부 연결성은 있지만 그러나 깊은 연결성은 배제하고 읽어도 돼요. 그러니까 젊은 인민의 초상은 독자적으로 읽어도 충분합니다. 그렇지만 일부 연결성은 있다. 자, 젊은 인민의 초상은 이 피터 헤슬러가 2019년부터 지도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중국의 이 내륙 지방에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대학에서 영어를 가르치죠. 그곳이 어디냐면 이 쓰촨과 충칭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코로나19로 유명한 우한이라는 곳과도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양쯔강 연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학생들을 가리키면서 그 학생들과의 여러 인연으로 얽힌 일화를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외국 취재 특파원은 그 현지인들과 인연을 맺더라도 표면적인 일적인 관계로 인연을 맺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피터 헤슬러의 작품이 좋은 이유는 그냥 단순한 인연을 맺지 않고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넘어서는 거의 우정에 가까운 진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피터 헤슬러가 만났던 그 학생들의 가족사라든지 개인 이력이라든지 치부라든지 그리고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생각까지 모조리 다 알고 있어요. 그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이 책에다 기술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은 자본주의 요소가 강하게 도입됐더라도 여전히 사회주의 국가고 공산당 일당 체제가 굳건한 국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 학생들이 이 저자에게 구술한 내용 중에 일부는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즉 정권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런 점 등에 대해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책의 내용이 공산당에 공개되었을 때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그런 아슬아슬한 내용도 담고 있고, 또 코로나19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19에서 당시 이 저자인 피터 헤슬러가 쌍둥이 두 딸이 있는데 그 두 딸을 중국 현지 학교에 등교하면서 그 벌어지는 에피소드도 이 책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상당히 재미있는 내용들이 무엇이냐면 중국 인민들의 삶이 저와 같은 우리나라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이라든지 직장생활의 문화라든지 그 다음에 코로나19 당시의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거의 우리나라와 유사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 중국 관련 여러 방송이나 매체나 책자를 봤을 때 중국과 우리나라는 같은 유교 문화권 지역이지만 상당히 국민성도 다르고 사회상도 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나 이 피터 헤슬러의 책을 읽다 보면 놀라울 정도로 흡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외부적 시선이나 높은 권력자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중국과 우리는 상당히 다르지만, 즉 인민의 삶, 즉 실제적인 삶 속으로 들어갔을 때는 대부분의 생각과 행동 양식이 비슷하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그 점이 책을 읽는 과정에서 아주 놀라운 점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피터 헤슬러의 작품은 한 번쯤 읽어보기를 권고해 드립니다. 이렇게 걸작 논픽션 시리즈에서는 두 권이나 출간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글항아리 걸작 논픽션 시리즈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오늘 애초의 목적은 젊은 인민의 초상이라는 책을 이야기하기 위한 것이었으나 이와 같이 주옥 같은 여러 책들을 그냥 소개하지 않고 지나가는 것은 뭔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걸작 논픽션 시리즈는 모두 다 좋은 책인데 그 중에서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미쳐버린 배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쳐보겠습니다. 걸작 논픽션 시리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길을 돌아서였습니다.